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트엔진하고 가스터빈 엔진, 가스터빈 엔진과 제트엔진 어떠한 차이가 있습니까? 이거 언젠가 한번 저, 제가, 저도 이제 질문을 받은 내용인데, 제트엔진하고 가스터빈 엔진 어떤 차이가 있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제트엔진과, 제트엔진과 가스터빈 엔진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트엔진 또는 제트엔진은 가스터빈 엔진이고 가스터빈 엔진은 제트엔진이다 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왜 어떻게 제가 그 단서를 딱 붙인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자, 다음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그, 어, 제가 그, 저, 어, 비행기 두 개의 그림, 비행기 그림을 제시를 했는데, 왼쪽의 항공기가 뭐냐면 세계 최초의 동력, 저, 터보젯, 터빈 엔진을, 터빈 엔진을 장착을 하고 비행이 성공한 항공기예요. 그래서 이걸 터보젯 파워인데, 이게 천구백삼십구 년도예요. 천구백삼십구 년도. 그렇죠? 그러면은 그 우리가 동력 비행기, 왕복 엔진 동력 비행기가 비행한 지가 한 거하고 보면 한 사십 년이 좀 덜 안 되죠. 그죠? 그 이후에 이, 이, 이 같은 그 약 오백, 오백구십 킬로미터라는 놀라운 속도로, 오백구십 킬로미터라는 속도를 기록을 한, 아, 이와 같은 그 제트엔진 항공기가 뭐 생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에이지, jet age라고 하죠. Jet age. Jet age, 즉, 저, 어, 제트 항공 시대가 개막이 된 거죠, 본격적으로. 자, 오른쪽 항공기는, 어, 이건 그, 그 에스알 칠십일 블랙버드라고 해서 고공입니다. 고공. 고공 정찰기예요. 전략 정찰기. 고공 정찰, 전략 정찰기라고 하는데, 이 항공기는 유인 항공기로서는 가장 높은 약 팔만 오천 피트. 그 다음에 속도로서는 마하 삼 점 이, 삼 점 삼, 뭐 비공식으로 마하 삼 점 오, 어, 삼 점 오까지 막 기록했다고 하는데, 그 이렇게 높은 속도를, 그, 어, 가장 높은 속도를, 어, 기록한 항공기입니다. 그런데 이 항공기는, 이 항공기는요, 일반 그, 어, 터보젯으로는 달성할 수가 없어요. 이 속도, 이 높은 속도를 터보젯으로는 달성할 수가 없다. 그럼 뭐냐? 특이하게 터보 램제트라고 합니다. 터보 램제트. 그럼 즉 터보제트하고 플러스 램제트 엔진을 결합한 거예요. 굉장히 특이한 거죠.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항공기 같은 경우는 그림에, 어, wallpaper 같은데 많이 사용되죠. 워낙 특이하고 아주 날렵하고, 그렇죠. 아주 그 독특한 형태의 엔진이기 때문에, 항공기이기 때문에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퇴역했지만 이것은 특이하게 터보, 터보 램제트다. 특이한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 항공기가 가장 높은 고도, 유인 항공기로서는 가장 빠른 속도를 기록, 현재까지 기록한 항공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 두 항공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라인이나 운송용 여객기 있잖아요. 여기 쉽게 얘기해 여, 여객기 하면 여러분들 잘 아는 여객기. 그죠? 그 다음에 전투기. 그 다음에 뭐 헬리콥터, 고성능 헬리콥터는 대부분 다, 그죠? 대부분이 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트 엔진 또는 가스터빈 엔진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데 뭐 이 제트 엔진에 대해서 뭐래, 몰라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이제 어, 에스에스, 어, K, 케이엑스 이십일이 곧 있으면 이제 어, 비행을 하게 될 텐데 항공기 제작국이잖아요. 이런 뭐 제트 엔진에 대해서 아주 확실하게 아주 어, 딱 그 기본 원리 막 구성품 이런 거에 대해서 다 꿰차고 있어야 되겠죠. 안 그렇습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어, 뭐 제트 엔진의 각 구성품 용어 위주로 해서 한번 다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각조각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이것을 다 이제 책을 통해서 이렇게 퍼즐을 맞춘 건 여러분들이 몫이에요. 자, what is the difference between a jet engine and a turbine engine? 자, 봅시다. Jet engine and gas turbine engine. 그러면 work same principle. 아, 이것은 기본적으로 same principle이다. 우리가 아, 그래서 이것을 제트 엔진하고 가스터빈 엔진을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동일한 기본 원리가 있기 때문에 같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시죠? 일반적으로. 자, 그러면 좀 더 어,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강론에 들어가서 all gas turbine engines are jet engines. 그죠? 모든 가스터빈 엔진은 제트 엔진이다 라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터빈 엔진은 제트 엔진이다 라고 해도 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가스터빈 엔진은 제, 제, 저, 뭐야, 제트 엔진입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Not all, not all jet engine이랍니다. 어, not all jet engine은 gas turbine engine. 다시 말해서 모든 제트 엔진은 가스터빈 엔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가스터빈 엔진은, 저 제트 엔진은 가스터빈 엔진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요거 이 차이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을 잘 여러분들 숙지를 해두시면. 그래서 가스터빈 엔진은 제트 엔진에 다 속합니다. 그런데 모든 가스 엔진이 다 가스터빈 엔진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 이쪽 그림을 하나 찍어요. 이게 전형적인 가스터빈 엔진이죠. 가스터빈 엔진입니다. 가스터빈 엔진. 뭐가 있습니까? 회전 부품 있죠. 압축기, 터바인, 터빈, 그 회전 부품이죠. 기본적으로 이 세 군, 컴프레서, 컴프레서 있죠. 압축기죠. 그 다음에 combustor, combustor, 연소기죠. 그 다음에 터바인, 터빈. 이게 세 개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된다. 기본적으로 갖추는 게 뭐라? 가스터빈 엔진이다. 그렇죠? 그럼 이걸 한번 볼까요? 어? 이쪽은 그런데 회전 부분이 하나도 없네요.
그렇죠? 회전부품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회전부품 없이 없는 것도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이것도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램젯이라고 해요. 램젯. 이건 회전부품이 없어요. 회전부품이 없이 하는 겁니다. 이거는 최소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마하 영 점 이오삼 요 정도 돼야 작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극초음속이라 봐야 되겠죠. 극초음속인데 극초음속이라 보니까 실제 뭐 아음 좀 초음속에서는 낮은 초음속에서는 사실 이런 것이 거의 사용되지 않아요. 그 특이한 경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트 엔진, 가스터빈 엔진 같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것을 우리가 램제트 엔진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거는 전형적인 가스터빈 엔진, 저, 저, 제트 엔진입니다. 제트 엔진이고 이거는 가스터빈 엔진이에요. 그죠? 틀리지? 이건 확실하게 틀리죠? 아닙니다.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린 all gas turbine engines are not, not입니다. not, not, not. 어? 앞에 붙든지 뒤에 붙든지 예? gas turbine engine 이런 하는 거죠. 이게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이제 나중에 그 제트 엔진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a jet engine is developed thrust, thrust 추력이죠. 추력, 추력 by accelerating 가속시킨다는 가속시켜 추력하는데 oh, relatively small, small amount, 즉 작은 양의 소량의 공기를 마, 매우 very high speed로, very, very high velocity로 매우 빠른 속도로 가속을 시켜서 추력을 얻는다. As opposed to the propeller. 프로펠러와 달리. 그럼 프로펠러는 which developed the thrust by accelerating a much larger air, mass of air, 즉 더 많은 다량의 공기를 to a much slower velocity, 더 낮은 속도로, 작은 속도로 가속을 시켜서 많은 공기를 속 작은 낮은 속도로 가속을 시켜서 추력을 얻는 방식, 이게 프로펠러. 여러분들 이거 설명을 나중에 뭐 구술 시험이나 이럴 때 설명할 수, 프로펠러하고 이 제트 엔진 어떤 가속 어 뭐야 제트 엔진으로 어, 프로펠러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라고 설명했을 때 가스터빈 엔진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꾸 설명을 하고 어, 이렇게 설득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게 제트 엔진입니다. 이게 프로펠러 엔진입니다. 그럼 jet engine move the airplane forward, 그죠? With great force. 아주 막 밀어내는 거야, 앞으로. 뭐 produced by the tremendous thrust. 그 엄청난 추력으로. 엄청난 추력. 그러니까 막 고속으로 비행가고. 그 다음에 그 뭐 운송용 항공기 보세요. 얼마나 큽니까? 그것을 밀어내는 게 이게 바로 제트 엔진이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간가 한 멀리서 보는 것보다 가까이에서 한번 보세요. 저 어마어마한 그 동체가 뜨는 게 이 단순히 제트 엔진이에요. 그래서 cause the plane to fly very fast 하게 아주 빠르게. Self-contained. 이거는 자체 자체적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계속 air breathing engine. 뭡니까 air breathing? 흡기 엔진이에요. 흡기.
흡기 엔진이다 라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기본 법칙은 뭡니까? 잘 알죠? Newton's third law of motion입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가스 터빈 엔진은 또 한번 간단히 보면 가스 터빈 any internal combustion engine이다. 이게 any internal 내연 기관이라면 내연. 내연. 내연 기관이다. Internal combustion is employed. 무엇을 사용하냐면요. 가스를 사용한다는 가스를. 가스를 사용하는 내연 기관이라는 거예요. As used working fluid. Working fluid는 뭐냐면 작동 유체. 작동 유체가 뭐냐? 작동 유체가 어, 가스다. 뭐냐? Used to turbine, 어, used to turn a turbine. 그렇죠? 터바인을 돌려 사용되는 작동 유체가 뭐라? 가스라. 그러면은 작동 유체로 우리가 어, 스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스팀도 사용해요? 어, 그렇죠. 뭐 어디에요? 이거는 화력발전소. 화력발전소라든지 아니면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 거기도 터바인이 있어요. Low 터빈, 어, 저, 저압 터빈, 고압 터빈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는 스팀 터빈이 사용, 스팀이 사용되는 거예요. 작동 working fluid 뭐라? 스팀. 할 때는 스팀 터빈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는 주로 이제 엔진 이런 어, 뭐 운송용, 운송 비행체의 엔진을 다룰 때는 가스 터빈은. The term is used to describe. 뭐 설명하는데 사용하는데 complete, complete 완전한 internal, internal combustion engine consist, consisting at least compressor, com, combustion chamber 또는 and a turbine. 아까 말씀드렸죠. 세 개. 그죠? 이걸로 최소한 구성된 완전한, 완전한, 아, 완전한 내연, 뭐 내연 엔진을 설명하는데 사용된다라는 게 뭐가요? 가스터빈 엔진이. 그죠? 이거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거 이 용어를 최소한 세 개의 구성품으로 요걸 설명. 나중에 이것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우리가 이제 어 뭐 airline 항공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 중, 또 전투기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 이게 뭐라고 이게? 터보팬이에요. 터보팬. 어, 어 엔진을 보면은 뭐 어, 앞에 보면요, 이렇게 엔진 앞에서 이거 보면 여기 구멍이 뚱 뚫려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저기 무슨 엔진 어, 어 엔진이 저렇게 돼 있지 이렇게 하는데 실제 엔진은 요거예요. 요 부분. 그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엔진이에요. 요걸 우리가 엔진 있다. 코어 엔진이라고 그래. 코어 엔진. 코어 엔진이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중앙에 있는 게 중앙에 있는 부분을 엔진, 중앙에 있다 해서 엔진. 이거 연상을 하면 뭐냐면은 우리 그 주변에 있는 그 뭡니까 <clears throat> 환풍기 있잖아. 환풍기.
예? 환풍기하고 똑같은. 그렇죠? 앞에 모터가 있잖아요, 중앙에. 그리고 그 관, 그, 저 주변에는 뭐 프로펠러, 저 팬이 있어가지고 돌아가잖아요. 그거 똑같잖아요. 그거 비슷하죠? 그죠? 그렇게 연상을 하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것을 여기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메커니즘이 있어요. 기계, 기계적 장치가 있는데 이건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어, 제트 엔진은 우리가 가스터빈 엔진이다 이렇게 통상 얘기를 함, 얘기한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일반적으로. 왜? 왜 그러냐? 이 카테고리를 일단 딱 보니까 가스터빈 엔진, 그죠? 다음에 ramjet, scramjet, pulsejet. 이것은 특이한 엔진이다 그랬죠. 특이한, 특종, 특이한 그 극초음속 이런 특이한 조건에 사용되기 때문에 거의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이렇게 제트엔진, 가스터빈 엔진, 가스터빈 엔진, 제트엔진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엄밀하게 따질 때는 분명히 앞에서 정의를 드렸죠. 정의를 했죠. 그렇게 할 수 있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터보젯이 뭐냐, 터보팬은 뭐냐, 터보프롭은 뭐냐, <laughs> 터보샤프트는 뭐냐. 아, 이거 복잡하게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요, 요런 것도 이제 한번 알아봐야 돼. 아, 그럼 이 터보라는 뜻이 뭐냐, 이런 것도 우리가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그죠? 터보젯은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런 걸 알아야 기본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엔진이, 제트 엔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한번 하나씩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끝으로 이제 이 그림이 이제 에프 십육입니다. 에프 십육 같은 경우인데 F, 에프 십육 전투기 어떤 경우에 요 전투기예요. 요 엔진을 장착해요. 이게 터보팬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터보팬이에요. 어, 뭐 이것도 터보팬이에요. 터보팬입니다. 터보팬. 왜 터보팬이냐? <laughs> 그거는 다음에 다루기로 하고 지금 여기 주제가 아니니까. 자, 이와 같은 에프 십육의 터보팬 엔진, 터보팬 엔진이고 여기 이제 이 빨간 불꽃 이거 하는 것이 뭐냐면은 물론 엔진이 작동을 해서 후기 뒷부분에서 뒷부분 애프터 애프터 예? 애프터 애프터 버너라고 하죠. 버너 애프터 버너라고 하는데 또는 reheater라고도 해요. Reheater 히터 히터 히터가 뭡니까? 연소기예요. 연소기 연소기. 그래서 재연소기. 그래서 다 한 번 한다. 재연소기. 이 부분이 재연소기예요. 재연소. 재연소기는 엔진이 아니에요. 연소기 그냥 그냥 거기다 연료를 뿜어가지고 그냥 연소시키는 거예요. 그러지 이건 연소기가 아니에요. 저, 저 엔진, 엔진이라는 엔진 그게 아니에요. 재연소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뭐 참 흥미로운 과제죠. 나중에 이런 것도 한번 아, 여러분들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이런 질문도 하십니다. 이거 아, 제트 엔진을 책을 좀 보려는데 제트 엔진에 대한 책을 좀 권장해 주십시오. 제가 하는데 제가 집필한 게 있어요. 제트 엔진. 이 책이 어, 좀 그 분량이 좀 많긴 한데 많긴 하지만 어, 우리말 너무 이게 서술적으로 뭐 공학적 표현을 많이 예, 없애고 거의 대부분 그 공학적 표현 없고 저도 이제 공학 분야가 아니니까 공학 부분을 없, 없이 아, 이런 그 서술적으로 계속 설명을 한 내용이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제트엔진 전반적인 내용을 어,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게 제 책을 잠깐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